느끼게 해주시면서.
요!
나이스.
엑스지 말라니까.
특히 머리밖에 안 때리는데?
친구할게. 잘 쏜다. 확실히 다르네.
상대방의 입장에서는 너 그냥 팀 중국인이야? 핵이야, 핵.
<laughs>
조찬의 힘이 좋다 확실히. 아이.
아, 하이요.
왜 우리 떨어지기 응원하냐 규민아.
에?
빨리 죽으라 그러던데 우리한테.
<laughs> 아니 그 별풍선 걸려있잖아. 괜찮아.
확인했어. 나도 기도할게 이제. WC 가면은 <laughs> 기도해야겠다.
에?
기분이 떨어지라고 그냥. 감도 추천 좀 해줘봐. 미치겠어. 총이 너무 안 맞아. 어떡해. 모르 나
그거 잘 쓰던데? 유튜브 요즘 올라온 거 보니까.
아무거나 쓰고 있어 그냥. 이것저것. 근데 뭘 쓰지 모르겠어 진짜. 총이 너무 안 맞아.
190 쓰면서 300 잘 맞아요?
그냥 저냥 쏘는 느낌?
그냥 쓰는 건가? 그냥 쓰는 건가?
잘 맞아 쓴다기보다.
아, 나 1728.
재현이 형 아직 190인가?
쟤 근데 언제 바뀔지 모르잖아.
아, 인제. 어.
그렇긴 해요.
감도 못 쓰지? 깎아야 되나 진짜? 나이 처먹어가지고 총이 안 맞는데 이거 어떡하냐?
<laughs> 아, 나 진짜 어떤 감도 써도 잘 맞았는데 이제 무조건 저 감도 써야 될 것 같아.
<laughs>
저는.
진짜 옛날에도 어떤 감도 다 잘 맞았는데 반 이상 갔는데.
다 했어요. 뭐 세월이 뭐 정통으로 맞은 걸 어떻게 우리 다 같이.
니는 나 아직 받을 나이 아니잖아.
저는 근데 진짜 몸이 느껴져요. 정통으로 맞은 걸. 게임 이제 좀 하면 힘듦.
아, 몇 살이지? 00 아니냐 너? 01인가?
03, 03.
아씨 03이 들어만 하네. 이제 23 전성기인데. 스포츠 23살.
<laughs>
규민이 현역인가?
저 공이 허리 때문에.
02.
아, 루트 현역이잖아.
나 02. 무릎 때문에.
너 왜? 아이씨 정상이 없네.
<laughs>
근데 1920의 감도 낮은 것도 괜찮을라나?
나쁘지 않았던 것 같은데. 근데 이제 요즘
와, 엄마! 왔다. 고맙고.
혼자 왔나?
왜 그래? 씨가 혼자 온 것 같아.
총소리 내서 그냥 혼자 맛보러 왔나봐.
결제 안 하냐?
블루스 먹으러 오겠는데?
블루투스 챙겨가지고 더 지랄네 그냥 아주.
나 일단 꺾을 준비 완.
왼쪽으로?
어?
없는데?
그냥 가버려. 검문하게요?
건물 한번 해볼게 내가.
보여줘.
비 온다.
감도 테스트 해봐요.
4명 다 있는 거.
테스트 해봐야지.
리드샷? 아, <laughs>
배고파 있다.
배고파 있다.
어 뭐야?
저격 클랜.
예?
저클랜? 예?
<laughs>
저격 클랜.
난 나쁜 말은 노노해.
사람은 다
이미 유튜브에 박제됐어. POC 유튜브에.
나도 뭐 그런 거 많이 보긴 했어.
잘하지도 못하지도 않은 느낌 같은데.
아, 이런 거 레드 존 학교 찍혀야 재밌는데.
어?
967m 샷.
오, 오, 좋은데?
샷. 최장거리 샷.
떼기니 그만 줬으면 좋겠어. 저긴 이길 수 있는 방법이 없어.
꼭대기가 내가 1인칭에서는 10번 시도해서 10번 성공 다 했거든? 3인칭 안 되더라.
<laughs> 3인칭은 한 명 잡아도
왼쪽으로 불구배 사람 2번 3번
네네.
옆에 사람.
해줄게.
야, 얘 다 매달려 있네 우측에?
힐 줘야 돼?
아, 힘 안 쉬어줘도 돼.
라인이 애매하긴 해.
기다리다 기다리고.
잉 필요하면 콜 좀.
꼭대기 쳤다, 비에.
꼭대기 있는 게 괜찮아, 이거. 3번 쪽 해줄 준비해줄래? 나 이거 매달렸거든?
확인.
내가 중앙에 넣어줄까 아예?
아, 넣어주면 좋겠네요.
확킬이고.
근데 거기에. 아니, 왼쪽 아래 매달렸다.
폭 맞았다.
아니.
폭 맞았다.
내가 바라보는 바야 85.
확인.
왼쪽 아래 매달려 있어. 지금 나 쏘는 거.
내려갔다, 한 칸. 오른쪽으로.
와, 존나 잘 쏴 꼭대기.
지금까지 같은 팀?
잠시만.
오. 야, 폭 돌았다, 폭 돌았다.
야, 아웃서클 남아있다.
오씨, 좆됐다.
아, 노란색 붙어 있었어요.
1, 1, 3번 하나 붙어있는 게 있고, 여기 주황선? 파란선?
1, 2번 하나씩? 1, 2번 하나씩이야?
왼쪽 면?
모르겠어. 뒷박스에 있나?
따라가줄게.
여기 조심해봐. 3번.
바깥발. 1번에 없어져 있는 거 같은데, 형? 이거 펜스에?
기다려봐, 가줄게. 오케이.
이거 들어봐. 중앙위로 하나 뛰고 있고 하나 2번.
확인.
하나 내
내 집 안에.
하나 더 있을 거야. 중앙에 갈 거야. 시간 안 돼.
확인. 납탐. 내 왼쪽 박스. 형, 오른쪽 가면 형, 각 열고 있어.
근데 1번 때문에 빡셀 것 같은데? 기다려봐.
2번 머리 차놨어. 2번 머리 차놨어.
확인.
지금 쉬어볼게.
1번 이거 쫄게, 그냥 이거.
오케이. 공 맞았다, 나. 맞아야 돼. 2번 라스트.
묶어놨어.
나이스. 야, 내 쪽으로 예측폭을 던지네? 오, 고수인데?
웨이보가 1등이야? 웨이보 그 정도 아니긴 해.
그런 말 하면 안 돼.
그래, 또 너 딱 끼면 욕먹는다.
너의 명대사잖아, 교민.
<laughs> 진짜 딱 끼가 좀 규민이 욕먹을 거야.
다 형 때문인 거 그렇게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나 왜?
형이 프레임 씌워가지고.
<laughs> 아니, 무슨 소리야. 자신감 좋은 건 좋은 거야.
성적에 나온 기반이니. 어씨, 이걸 못 맞춰? 하나 밑에 집 들어갔다. 내 밑에 집.
내려왔어, 2번?
더 돌릴 듯? 서쪽으로?
내려온다.
하나 더 내려온다. 집 하나 더 내려온다.
다시야 2번 세웠어.
야, 바로 앞에 규민이 단차. 한 번 좀. 야, 내 쪽으로 온다.
2번 세운 애 가고 있다.
내 쪽으로 온다. 아, 지른다, 이쪽 사이로.
쏠 거야? 이거 2번 택시 다시야 바뀌긴 해. 얘를 잡던지 2번을 잡던지 2번.
확인. 2번 잡을게, 2번 잡을게. 내가 메인 도로로.
내 앞으로.
1층 없어?
그래.
나이스. 좋은데?
집 하나 더 있다. 이번 능선.
하게. 내가 그거 봐줄게.
봐라, 대가리 안 돼. 봐라, 대가리 안 돼.
나머지 어딨지? 다시야 내 쪽 스텔스.
스트레스 했다.
다시 하기 저리고. 하나 더 1번 쪽에 세웠던 것 같은데? 조심해봐. 정확히 위치 모르겠어.
나 왼쪽으로 긁어줄게. 왼쪽 뛰어와봐.
확인. 야, 오른쪽 끝에 있다. 이거. 한 번.
누워있는 건가? 내 앞에 누워있는, 아, 내 앞으로 뛰어온다?
<laughs> 살리러 오네. 확실한지? 어! 씨발.
예?
뭐야 이 자살포. 깜짝 놀라. 크랙이야?
크락! 2번 가야 돼 이거.
희주? 희주 아마 다음 주, 이번 주 주말인가? 다 된다 그러던데?
희주형 이사? 하고 있음?
아니, 방음부스 설치하는데.
이제 BJ 이노닉샤인가? 요즘 메이플이 대세라는데 메이플로.
배그한다던데?
<laughs> 하나 이거 2번 능선 뛰어다닌다. 중앙에.
길 잡아야겠다.
집이랑 중앙에 그리고 현 2번 들어오고 있다.
확인. 지금 3번.
서클 좋다. 3번 라인은 나한테 아예 단차 넘어고.
이거 내 쪽 집부터 막아야 될 듯 다음 턴에? 그 절개 다 적당히 와.
1번 나무 그대로야?
확인. 자전거 뭐야? 맞아야겠다. 자전거 타고 벌리는 거 있다, 파란색.
2번 땅 아웃서클 라인 쓰면서 가야 될 것 같은데?
5번 끝?
1번이 좋나? 1번 좋으면 써도 돼.
1번 좋아.
써도 돼.
근데 남쪽 프리하다.
뒷각 안 밀리면.
파란색 애들. 좀 넓게 붙고 있다.
확인.
파란색 애들.
집은?
집은 다른 팀.
트랙터 기절.
현 2번 집 하나? 2번 집 핑 찍어볼래?
한 번 집에도 있고.
덮어줄래? 2번 집이랑 중앙에 뛰어다니는 애랑
나이스.
1번 집 기절.
이렇게 있어. 이렇게 있는 것 같은데 대충?
지금 이렇게 잘 쏘냐?
세 팀일 수도?
한 번에 있고.
2번 집 하나 있어.
다시 하나 나온다, 피형. 1번에서 바퀴 터진 거. 포탑 받고. 스크스 포탑 받고 다시 하나 나와. 1번으로.
확인.
다시 하기 기절.
오!
야, 왜 이렇게 잘 쏘냐?
금이 나쁘지
앞에.
와, 뷰센버 뭐야?
않아. 오케이. 수류탄 좀 필요?
내디 왔다, 내디 왔다, 내디 왔다, 내디 왔다. 2층에서 한 번쯤.
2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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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번 왼쪽으로 뛴다.
응.
기절.
집차 끌고 나온다. 한 팀 지르고 1번에 둘 남아있어.
오케이. 이거 한 명 힘실어 봐봐 그러면. 집을 혼자 볼 수 있잖아. 이거 힘줄이자, 힘줄이자.
나 볼 수 있어, 내가 집.
나 차가 없어.
형 이거 힘줄이자. 아 그래?
하나 더 피형. 그럼 내가 가질게요.
응.
형 이거 잡고 와라.
끝났어.
나이스.
그래, 확인하게. 한 번에 움직이다. 자, 우리 쪽 오는 거 조심해라.
아직도 걸려있는 것 같은데? 2번 쪽에?
우리 쪽 온다, 우리 쪽 온다.
확인.
집방나? 집방다.
집 박을 수도?
내가 이거 라인 빼가지고 뒤를 봐줄게. 바라웨이 라인.
야, 박은 게 7번 팀, 막은 게 14번.
확인.
이거 내 쪽부터 막아야 되는데?
서쪽? 내가 그러면 피형 먼저 걸어라. 서쪽 당겨줄게.
부사 갈게, 이거.
갈게.
창고 때문에 못 매달리나, 집?
아, 참고로 같은 팀은 아닌 것 같긴 한데, 확실히 모르겠어.
이거 2번만 닫고 중앙에 막자 라인.
2번 형 내 쪽 라인 길어서 못 내려와. 얘네 남쪽으로 강요되는데 이거 어차피. 나 뒷라인에서 케어해주면서 할게. 내려오는 거 안 보이거든? 3번?
지금 3번에 있다. 지금 3번.
애초에 싸움 끝났었어.
같은 팀?
지금 3번.
아, 이렇게 같은 팀이었나? 중앙에?
어, 그랬을 수도.
그래서 태우고 빠진 걸 수도? 한 명이 오다 빠졌거든?
3번에 엎드렸다.
나 찍으러 가도 되나?
어쩌라고 될 듯? 오른쪽 감아줄게 그냥 이거. 오른쪽 없는 것 같아.
오른쪽 하나 왔다. 양 차 타고 핑
확인.
오른쪽 하나 났다.
바이 2번 바이.
3번 배 아니지?
2번.
포탑도 남아있는 것 같은데?
2번 왔어. 2번에서 차 끌고 내 쪽으로.
앞에 연막길 치고 밀각 보자.
3번 쪽으로 차 태워놨다. 2번 바위 포탑 보인다. 잡아줄게. 2번 바위 포탑 기절이야.
여기 형이 2번 바위 먹어줄 수 있나?
아, 못 먹어줘.
하나 2번 나무.
3번, 3번.
형, 먼 흰 연막이 하나 있다.
3번, 3번에, 아, 3번 포카줘봐.
3번에 폭 가주는 중. 3번에 폭 가주는 중.
약간 잡아줄게.
얘도 폭 간다, 형. 폭 조심.
기절 나이스.
3번 기절 3번 기절.
그 연막 나무 라스트, 연막 라스트 있지, 저거? 나무까지 매달린 거 없어.
터진 차에 폭 같이 까볼래? 규민아 폭
서인치 안
폭 없어, 형, 나.
있어?
보여, 서인치 안 보여, 서인치 안 보여.
폭 없어.
여기. 아, 내 왼쪽. 왼쪽. 얘 내 앞에 나무. 야, 내 왼쪽 각, 내 왼쪽 각.
그러자 기절.
2번. 2번 아웃 서클. 하얀 길리 들어온다 이제.
어디까지 왔어?
2번 2번 2번. 핑 찍어줄게.
하긴. 내 1번 나무야.
2번 나무.
투척 있어? 못 간다, 얘도.
아, 4시 쪽에 갔어.
때려놨다.
오지마. 나 못 살려, 나 못 살려. 2번 나무 그대로야. 묶어놨어. 내 자리 엄폐 좋아, 규민아.
하긴. 형나 시체 엄pen가?
화염병 까봐. 4시에 먹고. 어. 그리고 차 온다.
이 자리야.
차 빼고봐. 중앙에.
피감 중.
2번 차 뒤 중앙회로 감고 차 한 대 더 넘긴다.
어, 예? 안녕하세요.
형 중앙에 뛰네. 왼쪽 가, 왼쪽 가. 1번 쪽 왔을 거야.
걔 라스트야.
아, 저거 다른 팀이니까 이거 연막 치고 밀어야 될 것 같아.
앞에 살렸다, 형. 살린다, 둘.
왼쪽 필이고, 아, 딱.
까비.
까비.
와, 10필.
<laughs> 잘 썼는데. 삼까빠로 살았네.
아, 마우스 다 괜찮은데, 진짜 줄 때문에 줄 끊어버리고 싶다, 이거. 못 쓰겠다, 이거, 진짜. 이거 어떻게 썼지, 옛날에? <laughs> 진짜 줄 끊고 싶네, 와.
5층 하나, 1층 하나, 3층 라인 둘.
일자라 하나, 일자라 하나. 일자 2번에 내렸다, 하나.
뭔가 뛰어내렸다. 내 쪽 쇼 치려고. 나이스.
잡았어. 야, 옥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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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옥상 더.
하나 3층 옥상, 3층 옥상.
야, 필이야? 옥상 계속 필요하다. 2.5인 것 같아.
2점만 있을 것 같은데?
야, 2.5, 2.5.
나 투척이 없어. 투척 한 명 판매하고 와야 돼.
나 투척이 없.
한 명 묶어두고.
2번 집에 있다, 2번 집.
어?
2번 집, 2번 집.
아씨.
2번째 기절, 2번째 기절.
나이스.
야, 이거 문 좀 뚫어주라.
야, 보인다, 보인다. 2층 보인다, 2층 보인다.
규민아.
2층?
아, 그 문이 나한테 안 뚫려. 기다려봐.
야, 2층, 2층. 야, 벽달 중, 2번 벽달 중.
아,
3층 기절.
오!
나이스, 나이스.
일자 라스인데, 이거?
아니, 뛰어나, 뛰어나, 파장, 파장, 파장.
오체라스야. 팔각정지, 팔각정지.
자, 환자를 까?
오!
미친 새끼.
나.
피오님?
예?
아, 얘가 아니라.
아, 예, 아이, 아이요.
<laughs> 아, 예.
반가워요.
인사를 하시네. 예, 반갑습니다.
인사를 모르는 거 아니야?
아, 전혀요.
<clears throat>
유지를 써야 되나, 근데 진짜.
형 토글이에요?
뭐?
톡을 왔다 갔다 해.
유지?
<laughs> 다 왔다 갔다 해요. 씨.
<laughs> 아니야, 정착을 못하겠다니까.
그냥 규빈 씨, 그냥 날씨라고 생각하면 돼요.
어떡하라는 거야.
날씨. 피오 형은 하루에 우박 내리고 하루에 쨍쨍하고 그래.
동남아 스타일이네?
나 동남아 사람이라고 지금 면박 주는 거지.
<laughs>
여기 되게 무서운 파티네.
바로 담궈버리네?
아니, 루트 어떻게 이런 X 있는데 우리 팀 올래?
별 필요해.
이제? 내년에?
나?
어때?
돈이 없죠. 돈이 안 벌리잖아.
아, 스폰 받아볼게. 안 되겠다. 올 500 어때? 올 500.
<laughs> 오로백?
아, 더 받을 수 있어, 너라면.
<laughs> 한 번쯤 해보고 싶긴 해요. 재밌을 것 같긴 해.
생각은 하고 있다고 확인했어. 네 의사 일단 알았어.
이게 내 기량이 이제 저하될 때쯤 한번 해볼 만하지 않나.
우리 찍먹팀 아닌데 왜 그래? 진지팟이야, 우리. 어때, 규민이 할 생각 있어?
아니, 포지션이 겹쳐가지고.
너 오면 어차피 욕 내가 먹어.
같이 먹을 듯? 같이?
6배 좀. 아, 나?
욕먹는 건 중요하지 않아.
6배 나 아니야. 6배 규민님.
피석진이랑 규석진이 같이 있는 거는 공존할 수가 없나, 원래? 원래 도플갱어끼리 만나면 죽잖아. 둘 중 하나 죽는단 말이야, 원래. 야, 완전 꼭대기 갈게.
근데 더 안 싸운다?
나 2번 간다, 2번 꼭대기.
야, 나한테 오르다 이거. 어? 야, 뭐. 아!
피오? 뭐야? 피오 형?
야, 위에서 죽어야 돼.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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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야, 하나 다 뺐어. 빨리 잡아줘.
아, 됐다.
하나 다 뺐어.
야, 어디야?
몰라, 어딘지 모르겠어, 이거.
두 개죠, 두 개죠.
어디야?
야, 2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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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번.
야, 상대.
2번, 2번, 2번. 총알 간다, 총알 간다, 총알 간다, 총알 간다. 나이스. 저 집 라스트야.
라스, 라스.
야, 아니야, 내 바로.
집 1층, 집 1층. 터치하면서 할게. 야, 이거 셋이서 정리해볼래?
야, 살리겠다.
나 이거 다른 팀 올라온 거 볼게.
살리겠다, 이거 1층.
형, 이거 투척 받아가봐. 베란다 못 나오게 해줄 수 있지?
야, 다시 기절이다.
하나 기절, 하나 기절.
다시 기절이다.
다시 기절.
1층 삐까고 들어가자. 붙어줄래?
기다려봐, 이거 폭 까줄게, 폭 까줄게.
이거?
폭 존나 많아, 나.
하게, 확인했어.
폭 존나 까고 가자.
그럼 util 쓰고 하자. util 쓰고 하자.
1층 기절이지? 핑까 말해줘라.
1층 기절, 1층 기절. 1층 왼쪽 면 기절일걸, 이거?
기다려봐, 기다려봐, 기다려봐.
1번 쪽?
1번 폭 까줄게, 그러면. 하나 더 깔게, 하나, 야, 이거.
3번 폭 갈게. 3번 폭 갈게.
끝났어, 끝났어.
야, 폭 갖다 들어오지 마. 폭 갖다 들어오지 마. 폭 갖다 들어오지 마. 응?
우우우우우!
사운드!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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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이제 흑길.
여기, 씨, 누가 있는데, 야, 누가 있는데? 집주인이 누군데, 임마?
뭐라고?
집주인이 누군데, 여기, 임마?
<laughs>
위 서클 뭐야? 엄마, 너무 좋아해!
1번.
야, 밥, 2번, 2번.
아, 맛있다. 카배 이 새끼들아.
이러다가 우리 암살당하면 어떡해?
2번.
형, 이거 이미 내 앞까지 파있다. 하나. 지금 1번에 엎드려 있어. 보이나, 피오 형?
봐줄게.
피오 나 차 끌고 간다.
안 보여.
딱 1번에 엎드려 있어. 그래? 확인.
기다려봐, 기다려봐.
1번에서 내 쪽 못 파지.
안 보이는 자리인데?
1번에서 내 쪽 못 파지, 규민아.
아, 못 봐, 형. 1번 기자리야, 엎드려 있는 거. 다 내 쪽으로 붙으려 한다, 얘네. 뛰어서. 노란 선으로.
나 안 봐줘도 되지?
아, 안 봐도 될 것 같은데, 이거? 오케이, 이거.
나 오른쪽 찍어줄게, 이거. 이번에 있다, 이번에.
2번 기절?
하나 더 1번 쪽 밑에 붙어있는 거 조심해봐.
아, 여기 있다, 여기.
4번에 폭.
현사번, 현사번.
바꿔줄게.
4번에 폭 갈게.
우측 끝에.
폭 하나 깐다.
아, 폭 가고 찍으러 갈게, 이거.
현사번, 노원패야.
핑 갈게.
남은 거대로.
잘 가라.
깎게 3번.
아, 이거 많이 짧은데? 아, 저 어서콜로 나간다.
야, 자기장 밖으로, 자기장 밖으로. 3번, 3번, 3번. 저기 3번.
오른쪽 파야겠다. 아니?
아, 이거 4번 나무 쪽에 있었는데 히트 쳐놨어.
가줄게.
아, 이거 단차다.
바꿔줄게.
이거 초록에 살짝 단차다. 조심해야 돼. 내 왼쪽이 찍으러 온다.
나 1번까지 매달렸네, 지자니 형.
내 왼쪽이 찍으러 온다.
못 봐줘, 그거.
확인.
나 아니야? 재현아?
왼쪽에 봐줄게.
아니야. 저기 기절.
기다려봐, 기절.
각이랑 연막 형이야?
어, 나.
오른쪽 DBS, 씨. DBS다.
하나 4번 쪽.
나를 DBS? 와. 깜짝아.
나 이거 좋았다.
이 속으로 알 텐데?
나도 아님.
보딸 좆대네.
블루존 있다.
오이.
오이.
야. 이걸로 펴? 오!
오이.
야. 야, 차피가 1이다.
한 대 피다. 보고 먹으면 이긴다, 형.
포기다.
못 간다. 또 맞았다. 또 다른 맞았는데, 되지?
씨발, 병 느끼겠노, 그냥.
요, 요.
한 대 나이스.
오이.
병 느끼게 해주시면서.
한 대 나이스.
요, 요.
오이.
핵쓰지 말라니까.
특히 머리밖에 안 때리는데?
신고할게.
후.
야, 보급 뒤에 있는 건데 존나 잘 눕혔다.
야, 신고. 이거 신고감 아니냐, 신고감?
<laughs> 제제!
그니까.
잘 쏜다. 확실히 다르네.
심리전에서 다 발라버렸어.
상대방의 입장에서는 너 그냥 스팀 중국인이야? 핵이야, 핵.
<laughs>
<laughs>
조찬의 힘이 좋다, 확실히.